자, 이제 그 매매운을 물어봤거든요. 집이 매매운은 뭐 경기라든가 이런 게 많이 좌우를 해요. 그래서 사주로는 백 퍼센트 이렇게 뽑을 수는 없어요. 여기서는 무료 사주만 보기 때문에 에, 이렇게 집이 팔리겠습니다 이렇게 알 수가 없다. 왜냐하면 경기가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고 집이 또 어디가 있느냐 이체에 따라 틀려요. 그러면 어 이제 점수를 육효라든가 육임이라든가 이런 걸로 보면 거의 뭐 구십오 퍼센트 이렇게 찍어낼 수 있는데 여기서는 무료 사주다 보니까 사주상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신금이 금이죠. 금이 의리가 있죠. 이게 흙 속에 묻혀 있어요. 그래서 물이 들어와서 나무로 이제 이렇게 파내야 되거든요. 어, 지금은 이제 서른여섯인데 대운이요. 이게 치죠. 예, 이렇게 나무를 이렇게 치거든요. 그래서 이게 좋기도 하고 나쁘기도 하고 이제 그, 어, 좀 그럴 수 있는 운세예요. 지금 운세는요. 그, 근데 올해가 또 어떤 운이죠? 무술년. 무술년이면, 예, 이렇게 지금 하고 있는 일도 짜증이 나고 뭐 안 되고 막 스트레스 받고 그럴 때예요. 좋지가 않죠. 또 이, 그, 이 금은, 예, 금은 보석이거든요. 여기 밑에 있는 물, 물로 숫돌에다 이렇게 딱딱 갈아야 돼, 방을 내야 되는 사주인데, 여기 이제 나무하고 물하고 용신이죠. 여기 물은 지금 들어와 있어요. 근데 올해가 무술년, 에, 그렇게 좋은 해가 아니다. 어, 지금 그, 이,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사주로, 사주상으로는 보게 되면 지금 안 팔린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내년에도 안 팔리고 이제 그, 이렇게 이천이십 년 밑으로 이렇게 내려가야지 좀 좋아지는 운세가 나오죠. 근데, 어, 사주가 사주로 다 이렇게 이제 맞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점수를 봐야 되는데 점술이 없죠. 올해는 이동하지 말고 이렇게 좀 잘 버텨라. 이 말밖에 해줄 수가 없네요. 운은 뭐 한 일, 이 년 있다 들어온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 정도 합니다.